취하서 제출은 더 간단합니다. 전자소송 포털에서 지급명령 신청 취하서를 클릭하면 이 사건에 관하여 채권자는 채무자에 대한 지급명령 신청을 전부 취하합니다 라는 문구가 자동으로 입력되어 나올 것입니다. 위 내용 확인 후 다음 페이지의 첨부 서류에는 상대방과 체결된 합의서를 넣어도 되지만 첨부 없이 그냥 제출해도 무방하니 다음으로 넘어가 제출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. 합의서 확인이 꼭 필요한 사건이라면 법원에서 합의서를 제출하라는 보정명령이 내려올 테지만 이 사건은 취하서만 제출해도 법원에서 최종 종결 처리해 줄 것입니다.
천일은 로건 변호사의 조언대로 전자소송 사이트에서 지급명령 취하서를 제출했다. 클릭 몇 번으로 끝나는 어렵지 않은 절차였다. 그리고 곧장 우정에게 답장을 보냈다. 합의금 입금 잘 확인했고 지급명령 취하서도 제출 완료했어. 취하서 접수증도 같이 보낼 테니 참고해.
그동안 신경 쓰게 해서 많이 미안했다.
이렇게 마무리가 좋으면 된 거지. 그럼 잘 지내고.
그래, 고맙다. 다음에 언제 밥이나 한번 먹자.
과연 우정과 편하게 밥을 먹으려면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까? 천일은 그토록 복잡하게만 느껴졌던 소송 절차가 그의 손안에서 이렇게 마무리되는 순간을 겪으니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큰 에너지가 샘솟음을 느꼈다.